어제 헬로티비 뉴스를 통해 궁여지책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와 관련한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와 관련해 부산시가 이번에는 부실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사업을 음식물 쓰레기 대란의 대책으로 추진하고 있어 논란입니다. 차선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에는 하루 평균 800톤의 음식물 쓰레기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산 지역 공공처리시설에서 처리할 수 있는 용량은 하루 320톤에 불과합니다. 부산시는 음식물 쓰레기의 안정적인 처리를 위해 바이오 가스화 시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공시설이 하나가 이제 120톤 규모 자체가 앞으로 만약에 만료가 된다든가 그렇게 되면 처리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저희들 같은 경우 이제 좀 장기적으로 그 수형을 대체할 수 있는 또 200톤 규모의 조금 더 큰 시설을 지금 설치를 하려고 하고 있는 거죠.
부산시는 이곳에 306억 원의 국시비를 투입해 하루 200톤 처리 용량의 시설을 2017년까지 건립할 계획입니다. 문제는 음식물 쓰레기 바이오 가스화 시설이 완공된 타 지역에서도 정상적으로 가동되지 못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2013년까지 바이오 가스화 시설에 투입된 예산만 1,220억 원. 이 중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 곳은 단 한 곳도 없어 음식물류 폐기물 바이오 가스 시설 사업 부실에 대한 관련 감사 요구안이 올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부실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사업을 부산시는 음식물 쓰레기 대란에 대한 대책으로 추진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렇게 검증되지 않는 설비를 부산시가 추진한다는 것은 좀 무책임한 행정적인 그런 생각일 수도 있고요. 따라서 부산시는 좀 더 검증된 방법으로.
내년 3월 심의를 거쳐 시설에 대한 공사가 시작될 예정인데 환경 전문가들은 음식물 쓰레기의 처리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퇴비 등의 자원으로 만들어 재활용할 수 있는 순환 방법을 고민해야 할 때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차선영입니다.